자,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장선생입니다. 자, 오늘 코스모신소재 10% 가까운 급등이 나타나줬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변곡 구간에서 매수 무조건 하시라고, 지금부터는 매수할 만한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보조지표도 설명드리지 않고 지지와 저항으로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 과거에 value up 하기 전에 저항받던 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여기 구간에서는 무조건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8월 5일 지수 급락 때 나타났던 이 10만원 round figure로 지켜준 이 구간까지도 여러분들이 매수 유효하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벌써 10% 넘는 수익을 가져가고 계실 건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여러분들이 2차전지 무조건 지금 보셔야 돼요. 왜냐면 반도체 지금 업황 꺾이는 것 같죠. 지금 시장에서 완벽하게 꺾인 건 아니지만 지금 시장 sentiment들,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그 투자자들은 지금 반도체가 꺾였다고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에서도 블랙웰 출시가 있는데 얘가 어느 시점에 정확히 언제 출시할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죠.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반도체 쪽으로도 수급이 지금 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장 막판에 SK 하이닉스가 밑꼬리를 달고 말아 올려주긴 했지만 지금 2차전지가 같이 꺾이지 않으면서 지금 말아 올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다시 이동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섣부른 판단이고요. 일단 오늘 거래대금이 조금 실리면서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겠지만 살짝 눌려가는 것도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되고, 지금 8월 5일에 있는 이 장대 음봉 있죠. 여기에 시가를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다시 좀 주가의 추세 전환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급등 나왔다고 내일 바로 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매수는 이때 하셨어야 돼요. 제 말 듣고 이때 하셨어야 됩니다. 못 하신 분들은 지금 추가로 불타기 하지 마세요. 이거 불타기 하다가 잘못하면 다시 위험합니다. 다시 내려갈 수 있어요. 이거 분명히 말씀드렸고, 제가 오늘 이 영상 보고 내일 바로 덥석 매수해서 물린 사람들 저한테 욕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런 거 욕하라고 만든 유튜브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브리핑 잘 따라오시고, 제가 언제 매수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코멘트를 드리면 그때 여러분들도 전반적인 거 검토해보세요. 시장의 상황, 주가의 위치, 주가의 추세, 그런 것들 다 확인하고 아 괜찮겠다 싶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고, 아 난 좀 아닌 것 같아 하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느 쪽으로 결과값 확률이 더 좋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때 들어가라 해서 어떻게 했어요? 양봉 나왔죠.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의 신뢰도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코스모신소재 외에도 다른 2차전지 종목들, 뭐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것들 오늘 잘 나와줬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코스모 화학, 그리고 LG화학, 그리고 삼성 SDI, 에코프로, 뭐야 이거?
에코프로, 에코프로머티, BM 뭐 되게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2차전지 섹터가 상승을 해주는 구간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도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상승률이 좋은 애들을 컨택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지금 2차전지 대장은 누구냐? LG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왜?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이 224일선 밑으로는 하방 추세고 위로는 상방 추세라 했죠. 지금 LG 엔솔 어디에요? 지금 위로 올라왔죠. 이제는 상방 추세 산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LG 엔솔 외에 추가적으로 224일선을 돌파한 애가 없습니다. 보시면은 삼성 SDI도 그렇고 포스코 홀딩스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 이런 애들도 지금 224일선을 유의미하게 돌파를 못했어요. 근데 포스코 퓨처엠은 좀 괜찮네. 지금 오늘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들어왔고 핑크색 음영, 이건 제가 좀 유의미한 거래대금, 유의미한 수급이 나올 때 차트에 자동적으로 표시될 수 있게 표기를 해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딱 뜨면 이때부터는 좀 추세 반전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그럼 얘 오늘 수급 봐볼까요? 수급 어때요? 외국인 풀매수, 기관 풀매수. 오늘 2차전지 수급 다 좋아요. 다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핑크색 음영 들어온 거 있죠? 지금 포스코 퓨처엠 들어왔고 또 누구 들어왔어? 포스코 DX. 얘도 들어오긴 했는데 포스코 DX는 좀 애매해요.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안 들어오긴 했는데 사실 지금 시장에서 sentiment가 양극재 중에서 제일 좋아요. 코스모 신소재가. 그리고 얘가 양극재 외에도 다른 그 파이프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재무 자체도 좋고 되게 건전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삼성 SDI 쪽에서도 찾아오면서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관심이 좀 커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코스모 신소재 굉장히 유의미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추가 매수 불타기 절대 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좀 눌릴 때나 아니면은 정확히 이 하락 음봉의 시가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 안 하셨으면은 지금은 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꼭 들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2차전지에 대한 sentiment 좋고 펀더멘털 좋고 지금 목표가 자체도 올라가고 있고 반도체 업황 꺾이고 있고 지금 모든 시장 상황이 2차전지 쪽으로 맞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2차전지 행보 아주 긍정적으로 지켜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근데 다만 조금 리스크가 있는 부분은 뭐냐, 지금 반도체에 대한 업황 자체가 그렇게 확 꺾인 건 아니에요. 살짝 꺾인 거지 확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2차전지 쪽의 수급이 다시 반도체로 옮겨갈 수 있는 부분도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미국에 있는 트럼프 그리고 해리스 부통 지금 지지율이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해리스 부통령보다 3%포인트 차이의 지지율을 뺏어왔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도 고려했을 때 신재생 에너지, 특히 2차전지 쪽에는 안 좋은 sentiment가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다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상한가 챔피언을 구독해주신 분들 한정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구독 하나만 눌러주시면 드리는 감사 이벤트입니다. 장중 눌림 매매 가능한 검색식 지급해드릴 거예요. 이건 실제로 제가 과거에 거의 한 2에서 300만 원 정도 써가지고 지금 활용하고 있는 검색식인데, 일단 저희는 채널을 키우기 위한 게 목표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200만 원, 300만 원 아깝지 않아요. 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하나하나 구독 눌러주시는 것들이 다 저의 재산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거는 무료지만 그것들이 저한테 돌아오는 리턴은 저한테는 값진 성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한테 감사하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를 드리는 거고요. 검색식 이거 무조건 지급해드릴 거고, 상한가 챔피언 공식 소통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소통방은 무슨 의미가 있냐? 당일 시황 정보 드릴 거예요. 전일 미국장에서 어떤 게 문제였는지, 어떤 주가가 올랐는지, 그것 때문에 한국 주식에는 어떤 종목들이 오를 수 있는지 그런 시황 정보를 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히든 종목, 방송에서는 공개하지 않을 거예요. 저희 소통방에서만 공개할 수 있는 히든 종목에 대한 것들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시황 정보에 따른 어떤 종목들이 또 추가로 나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검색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활용 방법도 이 소통방에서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뭐 제가 물론 검색식이랑 어떻게 어떻게 세팅해서 활용하세요 라고 말씀드릴 거지만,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에서는 이런 검색식을 활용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적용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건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당일 눌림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세팅해서 쓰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블루엠텍 그리고 이엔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이 잡혔는데, 자 보시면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자 장중에 횡보했다가 갑자기 급등 나오죠. 당일 눌림에서 접근을 했다가 급등주 매도가 가능한 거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신규 상장주인데 당일에 횡보하다가 한번 눌렸다가 가는 유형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횡보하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을 잡아주는 검색기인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얘도 당일에 올랐다가 횡보했다가 한번 눌렸죠. 이런 눌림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검색기인 겁니다. 이거는 매일매일 바뀌어요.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하루하루 킬 때마다 바뀌기 때문에 이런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켜놨다가 한 오후 점심 먹고 나서 오후 한 12시부터 한 1시 이 사이에 잡히는 종목들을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중간에 추가로 상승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을 중간 길목에서 잡아다가 이제 위에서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검색식 받아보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고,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께만 검색식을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잘 모르겠시는 분들을 위해서 검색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이걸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런 전략들을 소통하는 소통방도 이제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자, 제가 번호 하나 적어드릴게요. 010-8029-903 여기 번호로 여러분들이 뭐 검색식도 좋아요. 검색식 받고 싶은 분들은 검색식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소통방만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고, 만약에 나는 검색식이랑 소통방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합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이런 종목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런 뭐 종목명도 좋습니다. 종목명을 보내주셔도 종목명까지 보내주셔도 뭐 거기에 대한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검색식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여러분들한테 종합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100% 무료입니다. 왜? 구독을 해주시는 대가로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일종의 뇌물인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저한테 공짜로 받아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는 대가로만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화를 저한테 주시는 겁니다. 구독이라는 재화. 아시겠죠? 여러분 잘 참고해 주시고, 검색식만 필요하다 검색식, 소통방만 원한다 소통방, 종합적으로 검색식이랑 소통방 둘 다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종합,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있는 물려있는 종목도 좀 교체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명 뭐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100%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일단 속는 셈 치고라도 그냥 해보세요. 뭐 돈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받아서 손해볼 거 절대 없으니까 연락을 한번 해보세요. 검색식도 실제로 보셨죠? 오늘 같은 경우에 블루엠텍 장중에 잘 눌렸다가 상승, 이엔셀 장중에 횡보했다가 눌렸다가 상승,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장중에 올랐다가 살짝 눌렸다가 다시 추가 상승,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번호는 010-8029-9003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 하나만 하나만 하세요. 여러 개 다 하시면은 헷갈리니까 하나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는 거, 이거 누가 구독 눌러주는지 확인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시고 보내면은 진짜 저 슬픕니다. 그러니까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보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